아, 때문에 고장이 난 것처럼 생각할 수 있구나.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안녕하세요. 악기수리하는 남자 악수맨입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수리하시기 전에 먼저 리드를 바꿔보세요입니다. 의외로 리드 때문에 음, 고장난 줄 알고 어, 수리 의뢰를 맡기려고 하시는 분이 계신다거나 상담을 할 때 어, 한 열 분 중에 한 두세 명 정도는 이 리드, 리드를 바꿔서 해결하는 분도 더러 있었어요. 여러분들께서 이 리드가 굉장히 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리드 하나로 소리가 좋아지고 안 좋아지고 차이가 이 리드에서 우선적으로 먼저 영향을 끼칩니다. 리드를 이제 사용하다 보면은 적셔지고 건조해지고 적셔지고 건조하다 보면은 이 리드 자체가 쭈글쭈글해져요. 상당히 쭈글쭈글해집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바로 악기를 불면은 소리가 완전히 이상하게 나거든요. 어, 뭐 스-, 막 스키 삑사리가 난다거나 소리가 엄청 먹먹하거나 잘 나던 음이 어? 소리가 왜 이렇게 안 나지? 너무 답답하고 컨트롤도 안 되고 완전히 이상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물론 이제 악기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리드 때문에 그런 경우가 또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음, 수리를 맡기시거나 의뢰하시기 전에 기존에 사용하던 리드가 며칠 안 됐어도 새 리드, 현재 가지고 계신 새 리드로 꼭 다시 한번 불어보세요. 그리고 그 새 리드를 하나만 부시는 것보다 최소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이상, 어, 새 리드로, 어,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나서도 똑같이 소리가 안 좋거나, 어, 소리가 좀 이상하면은 그때 수리 의뢰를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참 보잘것없고 어떻게 보면은 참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색소폰에서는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저 또한 시연 테스트를 할 때, 어, 이 리드 상태가 안 좋은 줄 모르고 아무리 봐도 문제가 없는데 소리가 너무 이상하게 나는 거예요. 하루 종일 문제없는 악기를 계속 소문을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알고 보니 리드를 바꿨는데 <laughs> 그냥 소리가 잘 나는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었던 거였죠. 그날 하루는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굉장히 이 리드 하나 때문에 골치가 아팠지만 어찌 보면 저도 하나를 배우게 된 거죠. 아, 리드 때문에 고장이 난 것처럼 생각할 수 있구나. 어, 수리하는 사람도 착각할 정도로 리드 문제 있다는 것을 인식을 못했을 정도로 소리가 너무 이상하게 났던 거죠. 한번 제가 비교를 해서 한번 들려볼게요. 일단 어, 같은 이제 라보즈, 이제 라보즈 리드고요. 어, 라보즈 요, 이제 사용했던 이제 리드로 어, 이걸로 한번 소리를 한번 불어볼게요. 아, 아, 네, 악기가 지금 불기 너무 불편한데요. 뭐 저음은 말할 것도 없고 고음으로 올라갈수록 음정도 이상해지고 소리도 답답하고 반응도 느리고 뭔가 조금만 컨트롤 잘못하면 squeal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자, 이번에는 새 리드로 한번 해볼게요. 새 리드고요. 같은 라보즈인데 이제 새 걸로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사운드 자체가 다르죠? 굉장히 편하게 나오고 저음도 쉽게 납니다. 울림도 훨씬 더 좋고요. 네, 소리도 이제 시원시원하고 음정도 잘 맞고요. 이렇게 좀 차이가 많이 나요. 리드 이게 <laughs> 네, 리드가 완전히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죠. 다시 아까 불었던 리드로 다시 불어볼게요. 네, 그냥 바로 네, 확 차이가 나죠. 제가 이상하게 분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저도 이게 저는 처음에 이, 이 리드 문제인 줄 모르고 계속 악기가 저음이 잘 안 나고 쉽게 안 나고 음정도 이상하니까 대체 뭐가 문제인지 못 찾았던 거죠. 어, 저조차도 악기 수리를 이십 년 동안 수리, 색소폰 수리를 이십 년 동안 했지만, 아니 이거는 문제가 없는 그 아주 클리어한 수리 상태인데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얼마나 제가 <laughs> 답답했겠습니까? 근데 이 부분도 여러분들도 똑같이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되면은 분명 악기를 의심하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리드를 꼭 한번 새 리드로 다시 바꿔서 사용을 먼저 하고 수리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